안녕하세요. 킹용입니다. 오늘의 upside 종목은 리노공업입니다. 최근에 급등을 많이 했는데요. 급등한 이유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리노공업은 반도체 여러 공정 중에서 이 마지막에 해당하는 테스트에 해당하는 기업입니다. 해당되는 기업들 여러 가지 기업이 있지만 오늘 소개드릴 기업은 바로 리노공업이고요. 이 테스트 공정은 웨이퍼 칩의 불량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테스트를 하면 할수록 데이터들이 많이 쌓일 텐데 이걸 바탕으로 불량을 사전에 차단을 하고 수율을 높여서 원가 절감에 기여하는 목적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리노공업은 어떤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느냐 보면 리노공업은 이 중에서 리노핀하고 이 IC 테스트 소켓을 팔고 있습니다. 일단 매출 비중이 큰 이 IC 테스트 소켓부터 말씀드리면 이 소켓이라고 함은 패키징된 반도체 소자를 테스트하는 데 쓰는 소모품입니다. 이 사진은 리노공업의 주요 제품 테스트 소켓들이고요. 반도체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을 위해서 이런 칩들을 소켓에다가 끼우면 패스 또는 페일 판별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불빛이 들어오면 패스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소켓 말고 이제 리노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 리노핀은 pogo형 테스트 소켓에 들어가는 pogo pin, 그 pogo pin의 한 종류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특히 이제 리노핀은 기판에 직접 닿는 이 양쪽의 플린저하고요. 그 다음에 스프링, 튜브 이런 구성품을 모두 직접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원가 경쟁력도 있는 편입니다. 소켓하고 리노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pogo pin으로 반도체를 테스트하는 영상을 보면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보여드릴 영상은 리노공업의 영상은 아니고요. pogo pin을 이용한 반도체 테스트 영상입니다.
네, 어떠신가요? 영상 보니까 이해가 조금 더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결국에 이런 테스트 소켓의 수요는 꾸준하게 증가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결국 AI나 VR, 그다음 자율주행 등과 같은 이런 디바이스에 대한 신규 수요가 꾸준하게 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주요 고객사들을 보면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애플뿐만 아니라 차량용 반도체 기업인 NXP, 그 다음에 통신칩 기업인 퀄컴이나 브로드컴 같은 다양한 고객사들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국내는 88개, 해외에는 140개 정도의 고객사를 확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꾸준히 좋아지고 있고 앞으로도 좋아질 건 알겠는데 최근에는 왜 이렇게 급등을 했냐? 그 이유는 내년에 온디바이스 AI 관련해서 이 연구개발용 소켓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인데요. 온디바이스 AI는 이 AI 기능을 지원하는 이 신규 칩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AI 칩을 개발하기 위한 테스트 소켓 물량이 늘어날 걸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결국에 이 리노공업 하면 모바일의 강자기 때문에 최근에 온디바이스 AI 관련해서 모바일에 대한 센티가 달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도 무조건 주목을 해 주셔야 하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숫자 갖고 와봐 라고 하셔야겠죠. 자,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18년도 기준으로 22년도까지는 매출액 꾸준히 증가하다가 아시다시피 최근에 반도체 시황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올해는 매출액이 조금 꺾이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다만 내년부터는 반도체 업황도 다시 회복을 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24년도, 25년도 매출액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고 좀 특이한 거는 영업이익률입니다. 반도체 회사치고는 굉장히 높은 영업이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30% 후반에서 40% 초반에 영업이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인 즉슨 초기에 이제 R&D 물량으로 나갈 때는 마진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높은 영업이익률이 나오는데요. 다만 추후에 R&D 물량이 양산이 될 때는 이 대량으로 양산하기 때문에 마진이 이 R&D에 비해서는 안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반도체 기업 치고는 굉장히 높은 영업이익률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내년 영업이익은 약 1,200억 정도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년 영업이익 1,200억에 PER 30배를 하면 시가총액 약 3조 6천억이 나오고요. 현재 시가총액 대비 약 15% 상승 가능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제 내년 시장에서도 이 온디바이스 AI가 계속 이슈가 될 시에는 저는 30% 이상 상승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리노공업의 월봉을 보면 현재 역사적 신고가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을 해주셔야 하는 기업입니다. 네, 다시 리노공업의 일봉을 보겠고요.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 온디바이스 AI 관련주들의 센티를 확인하면서 5일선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단기적으로 매매하실 게 아니라면 이 눌림목 매수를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매수 타점이라고 하면 19만 원과 18만 5천 원 선을 1차와 2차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리노공업에 대한 설명을 마쳤습니다. 지난 영상인 칩스앤미디어와 더불어서 이 온디바이스 AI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인데요. 올해 HBM과 마찬가지로 내년에도 온디바이스 AI라는 키워드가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꼭 반드시 공부를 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궁금하신 내용과 요청 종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